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황금돼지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이천십구, 이천십구라는 글자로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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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저 기력 수치를 보아하니 기력이 이천십구 줄인가 보네요. 자, 이천십구 글자 마구마구 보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황금돼지 쿵푸맨 간단하게 해치워버렸고요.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Happy New Year! 다음 상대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는 과연 황금돼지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날드, 만약에 다른 캐릭터들이 황금돼지를 잡게 된다면 그 캐릭터는 복을 많이 받게 될 거예요. 자, 졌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자, 황금돼지 도날드걸 불러내고 도날드, 아, 황금돼지 도날드에서 허무하게 막혀버리는 건가요? Happy New Year. 하지만 황금돼지에게는 특수 팔레트가 있기 때문에 특수 팔레트를 올리고 다시 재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금돼지의 팔레트를 십이 피로 올려보았습니다. 즉사네요. <laughs> 이거는 바로 흉급으로 넘어가 봐야겠네요. 자, 다음 켄시로입니다. 켄시로 사막. 자, 다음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도 패배. 그냥 이천십구 한 방에 그냥 가버리는데. 자, 끝내자. 끝. 다음 상대. 자, 키리토 등장. 그리고 퇴, 퇴장. <laughs> 제 방금 뭐냐 방금 키리토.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장. 잘가. 자, 다음 나루토입니다. 나루토도 시작과 동시에 퇴장. 시작한 지 일 초도 안 돼서 그냥 가버립니다. 그냥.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마찬가지죠. 퇴장. 다음 가츠입니다. 가츠는 그, 아, 내가 또 칭찬을 하려고 하면은 바로 죽어버리냐, 애들이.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마찬가지겠죠. 회피만 잘해준다면은 어떻게 황금돼지를 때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모르겠다. 죽었으니 뭐 별 수 없지. 다음 상대. 다음 상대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는 과연 황금돼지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평타를 때리는데 데미지를 받질 않네요.
저런. 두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마찬가지죠. 끝. 다음 상대 반급입니다. 다음 상대 엘크고요. 엘크는 과연 버티지 못했네요. <laughs> 못 버텼네. 두 번째 라운드 뭐 마찬가지죠. 끝이죠. 그냥 즉사, 그냥 즉사시켜버리는데. 자, 다음 상대 아키텍트입니다. 아키텍트가 또 간만에 등장해보네요. 아이고, 시작과 동시에 폭사. <laughs> 우리, 우리 아키텍트 그냥, 그냥, 어, 그냥 나가 떨어지네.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마찬가지겠죠. 자, 아무리 열심히 싸봐야 황금돼지를 막을 순 없습니다. 다음 상대 한마 유지로 칠 피입니다. 유지로는 과연, 오이고, 이번에 버텨냈습니다. 유지로가 phase 투로 넘어가게 되고요. 자, 여기서 전체 판정 초필살기 때려주지만 데미지가 전혀 들어가질 않습니다. 오, 자, 유지로가 잘 버텨내네요 이번에. 아, 야, 내가 그 말하자마자 바로 그냥 반대 상황이 일어난다니까. 나 진짜 무슨 능력 있나봐. 반대로 일어나는 결과 그런 거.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순간 그냥 끝났네요. 볼 것도 없었다 야. 다음 상대 초사이어인 블루 계왕권 손오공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와, 계왕권 키자마자 죽었어. <laughs> 계왕권 키자마자 죽었어. 두 번째 라운드. 자, 순간이동 피해주고 피해주고 sparking 켜준 다음에 아, 돌진해보았지만 <laughs> 날아오는 이천십구 년에 대해서 대응하지 못하고 결국 패배하고 말았네요. 다음 상대 초사이어인 블루, 아니 초사이어인 블루랜다. 무의식의 징조 손오공입니다. 징조 오공을 과연 때릴 수는 있을까요? 징조 오공을 음, 둘 다 때리지를 못하는 것 같네요, 느낌이. 일단은 어, 혹시 모르니까 빨리 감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죠? 징조 오공이 뭐 풀 파워 애들기파 써가지고 황금돼지를 즉사시킬지. 자, 끝났습니다. 우와, 징조 오공마저도 해치워버렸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도 마찬가지일 테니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좀, 어, 빨리 감기를 많이 적용시킬 겁니다. 다음 상대 다크 도날드고요. 한번 빨리 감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승부가 나지를 않네요. 한 몇 분이 지났는데도 도저히 승부가 안 나네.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여러분들, 어, 하고 싶은 일, 이제 원하는 일 전부 이루어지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제 다음 편은 사백 편이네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